미국의 노숙자들은 모두 모여든다는 미국 라스베이거스의 지하 배수로 시설. 아무런 희망도 빛도 없는 이곳과는 매우 대비되는 흰 피부의 한국인 여성이 초췌한 몰골의 미국인 여성 앞에 서 있습니다. 수십 년의 노숙자 생활에 이미 적응해버린 것처럼 보이는 삼십 대 미국인 여성은 이내 자신의 앞에 있는 한국인 여성을 쳐다보더니 의자에서 떨어져 바닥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리고 마는데요. 삼십 대 노숙자 여성과 한국인 여성에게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의 도시 중 하나인 부산에서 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미국 여자 제인 파멜라라고 합니다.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해외로 나가본 적이 없는 저에게 지금 살고 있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아직도 종종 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살기에도 너무나 좋고 사람들도 너무나 좋은 천국과 다름없는 곳인데요. 하지만 한국으로 오기 전 저의 미국에서의 삶은 미국의 평범한 사람들은 절대 겪어볼 수 없는 노숙자의 삶을 살아왔다는 사실이 있기에 지금 한국에서의 삶이 더 아름답고 행복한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의 얼굴을 알 수 없었던, 그리고 친부모님께서 살아있는지조차 생존 여부가 확인되지 않는 고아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어린 시절의 삶을 떠올려 본다면 항상 저는 저와 비슷한 고아원 친구들과 미국의 한 보육원 시설에서 지내고 있었고, 엄마와 아빠라는 개념조차 모를 때부터 그곳에 있던 선생님을 그저 부모로 생각하고 살아온, 어떻게 보면 그저 그런 평범한 보육원 고아 가정의 아이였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저와 비슷한 친구들과 스물네 시간을 함께 지내며 그저 평범한 장난감 놀이를 해도 웃음이 나던 행복한 시기였기에 저는 고아라는 불행한 생각은 별로 떠올리지 않은 채로 여덟 살의 나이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러한 나이가 되니 저의 주위에 있던 보육원 친구들이 하나둘씩 입양을 원하는 가족에게로 떠나버리며 저의 주위에 항상 있던 고아원 친구들이 점점 줄어드는 불행한 상황이 시작되더군요. 무려 스무 명 이상의 고아원 친구들이 저와 함께 생활하고 지내고 있었지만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는 저와 몇몇의 아이들만 고아원에 남아있을 뿐 대부분의 친구들은 다른 입양을 원하는 가정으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사라지는 친구들을 보며 저는 지금까지 얼굴도 본 적 없고 실제 부모도 아닌 사람들을 부모로 생각하며 한 가정의 아이로 지낸다는 것이 상식적으로 가능한가라는 어느 정도 성숙하고도 고집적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몇몇 저를 입양하기를 원하는 얼굴도 모르는 미국인 가족들이 올 때마다 기괴한 표정을 하거나 소리를 지르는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그들을 쫓아내기도 했죠. 그럴 때마다 그들이 모두 돌아가고 난 뒤 항상 저를 붙잡고는 모든 가정이 이상하지는 않다. 아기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를 입양하기를 원하는 것인데 왜 그렇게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냐며 저를 혼내시던 고아원 선생님의 훈계가 뒤따르기는 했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곳에 있던 저와 나이가 비슷한 친구들이 모두 입양 가정으로 돌아가 고아원을 떠나는 마지막까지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어린 시절 저희 전부였던 고아원을 떠난다는 것은 저에게 세상이 바뀌는 것이나 다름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행동을 통해 저만의 세상을 지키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매우 뜻밖의 사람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볼 수 없던 가족 구성원인 한국인 아내와 미국인 남편으로 구성된 그 가족은 저를 꼭 입양하고 싶다며 무려 다섯 번 이상 찾아온 사람들이었죠. 그때 당시에는 살면서 한국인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저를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는 그들을 보며 저는 점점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를 입양하기를 원했던 한국인 아내분은 제가 이상한 소리를 내며 고집을 부릴 때마다 자신도 함께 소리를 지른 채 놀아주겠다는 말을 하며 저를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저는 그러한 그녀만의 배려 있는 특이한 행동에 한순간에 마음의 문을 열고 말았죠. 미국인 남편인 아저씨는 어딘가 무서워 보이기도 했지만 한국인 새엄마와 함께 살 수만 있다면 어디든 상관없을 것 같다는 마음의 감정으로까지 커지게 되었을 때 저는 아주 자연스럽게 그 한국인 새엄마분의 손에 이끌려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그들의 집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살면서 라스베이거스라는 곳을 들어보기는 했지만 그때 당시 눈앞에 펼쳐진 화려하고 멋진 도시에 저는 완전히 마음을 빼앗겨 버렸고 항상 집 근처에서 경쾌한 축제가 벌어졌기 때문에 저는 그곳에서의 생활과 한국인 새엄마 그리고 미국인 새아빠와의 생활에 너무나 만족하며 라스베이거스에 위치한 기초학교에 다니고 있었죠. 항상 저를 챙겨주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펴주시던 한국인 어머니께서는 라스베이거스 근처에 있는 마을에서 살고 있다는 이유 때문인지 종종 저를 불러서 절대 친구들과 도박에 관한 얘기는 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혹시 모를 도박의 길로 빠지는 것을 방지해 주셨고 그러한 한국인 새어머니의 교육 때문인지 저는 그저 평범하게 학교에 다니며 행복한 입양아의 생활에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희 가정에는 알게 모르게 조금씩 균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회사에서의 일을 마치고 저녁 일곱 시 정도가 되면 시간에 맞춰 집에 돌아오던 미국인 아저씨, 즉 저에게는 새아버지인 사람이 어느 날부터 아무런 이유 없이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많아지게 되었고 또 어느 날은 제가 잠을 자고 있던 사이 집에 들어오지 않는 아빠를 찾으러 나가겠다며 한국인 새엄마까지 종종 새벽에 사라지는 사건이 몇 번이나 발생하게 되면서 한번 가족의 아픔을 겪은 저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죠. 그리고 역시나 이러한 불안감은 틀리지 않았고 저에게는 하나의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학교에서의 수업을 모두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째서인지 항상 저를 반겨주시던 한국인 새엄마는 물론 미국인 새아버지도 보이지 않더군요. 몇 번 그런 일이 있었던 터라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혼자 저녁을 챙겨 먹고 몰려오는 피곤에 잠깐 잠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자게 된 것인지 파악조차 되지 않을 새벽 시간, 저는 급작스럽게 몸이 붕 뜨는 듯한 느낌이 들어 잠에서 깨게 되었죠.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앞이 보이지 않는 작은 상자 속에 들어가 있었고 누군가 그 상자를 들고는 어딘가로 엄청나게 뛰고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상자를 빠져나가기 위해 애를 썼지만 그때 당시 너무나 충격을 받았던 탓인지 몸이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았고 상자 또한 일반적인 종이 상자가 아닌 무언가 금고 형식의 상자인지 전혀 움직여지지가 않았죠. 제가 들어가 있던 작은 상자는 엄청나게 흔들리며 꼭 누군가가 상자를 들고 뛰고 있는 것 같았고 그렇게 몇 분이나 지났을까 생각이 들던 시점에서야 저는 바닥에 내려지게 되었습니다. 상자에 있는 작은 숨구멍 같은 곳으로 바깥을 둘러보았으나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너무나 무서운 상자 밖 사람들의 기괴한 소리 때문인지 저는 잠시 어린 나이에 정신을 잃고 말았죠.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 저는 라스베이거스의 지하 노숙자 시설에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지하도의 터널 밖으로는 화려한 불빛이 가득했지만 제가 눈을 뜬 그곳은 춥고 습하면서도 수십 명의 노숙자들이 함께 사는 그런 암울한 곳이었죠. 눈을 뜬 순간 그 어린 나이에 저는 한국인 새엄마와 미국인 아버지 입양가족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을 곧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인생에서 무려 두 번이나 가족들에게 버림받는, 어떻게 보면 특별하다고 할 수 있는 황당한 인생의 중심에 놓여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러한 지하 노숙자 시설에 저와 같은 어린아이는 처음이었는지 제가 눈을 뜬 것을 알아차린 그곳의 노숙자분들은 한걸음에 저에게 달려와 몸이 어디가 아픈 곳은 없는지, 왜 상자에 들어가 있었는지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서 저에게 따뜻한 밀가루 죽과 빵을 주셨습니다. 얼핏 보면 초췌한 몰골의 무서움을 느낄 수 있었겠지만 이미 가족에게 두 번이나 버림받은 탓인지 저는 그곳에 있던 라스베이거스 지하도 노숙자분들의 손길이 매우 따뜻하게만 느껴졌죠. 그곳의 노숙자분들은 제가 들어있던 상자에서 하얀색의 팔찌와 저희 이름이 적힌 종이, 그리고 알 수 없는 언어로 적혀져 있는 작은 쪽지 같은 것을 발견했다면서 저에게 건네주었고 저는 그때 당시 그것이 한국어라는 생각조차 가지지 못한 채 팔찌는 손에 착용하고 종이들은 전부 불에 태워버리고 말았죠. 그렇게 저는 그곳 라스베이거스의 지하시설에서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을 노숙자의 신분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아도 어떻게 그곳에서 버텨왔는지 잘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저는 여자라는 성별을 가진 어린 학생일 때부터 거친 노숙자들과 라스베이거스의 지하에서 살아나가는 것을 직접 깨달으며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는 노숙자의 삶을 살아나가게 되었죠. 그래도 그때 당시 그곳에 있던 한 노숙자 아저씨께서 너는 아직 나이가 어리니 절대 노숙자로 사는 삶을 계속 살아나갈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면서 저를 노숙자들이 밥을 먹던 라스베이거스 근처에 작은 무료 급식소에서 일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저는 그 무료 급식소에서 밥을 퍼주거나 청소를 하는 직원으로 지낼 수 있었죠. 제가 일을 하던 그 급식소는 매우 특이하게도 한 한국인 아저씨가 사장으로 운영을 하던 곳이었는데 어린 나이에 노숙자로 살며 주말마다 급식소로 와서 일을 하는 저희 모습을 특이하게 생각하셨는지 어느 날은 저를 붙잡고 저에 대한 신상을 물어보셨고 저를 그곳으로 데려온 노숙자분들과도 대화를 나누시더군요. 저의 딱한 사정을 알게 되신 그 한국인 아저씨께서는 이제 더는 라스베이거스 지하에 있지 말고 급식소 내부에 있는 직원 휴게실에서 지내라는 편의를 제공해 주시는 것은 물론 저를 마치 딸처럼 대해주시며 저의 얼어붙었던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가족에게 두 번이나 버림받은 저였기에 저를 거두어주고 키워준 또 다른 가족인 라스베이거스 지하에 있던 노숙자 부모님들을 떠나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저는 평일에는 급식소에서 일을 하며 그곳에서 지내고 주말에는 꼭 라스베이거스 지하시설로 돌아가 저를 상자에서 꺼내준 노숙자분들에게 급식소에 남은 음식을 나눠주고 지하도에서 함께 생활하는 두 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죠. 그렇게 저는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서의 노숙자로 사는 삶과 한국인 아저씨가 운영하는 무료 급식소에서의 직원으로서의 삶, 두 가지를 공존하며 무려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버텨오게 되었습니다. 저를 거두어준 라스베이거스 노숙자분들도 함께 나이를 먹으며 제가 삼십 대가 넘는 나이가 되었을 때인 어느 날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 있는 저만의 작은 공간에 앉아 있는데 한 여성이 제 앞에 서더군요. 한눈에 보아도 지하도의 노숙자 시설과는 어울리지 않는 그 여성은 흰 피부의 한국인 여성이었습니다. 아무런 말 없이 오 분 동안 제 앞에서 저를 쳐다보던 그녀는 한 장의 편지와 함께 흰 색깔의 팔찌를 꺼낸 뒤 제인 파멜라라는 제 이름을 말하더군요. 얼떨결에 그녀가 건네준 편지를 천천히 읽어내려가던 중 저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저희 기억 속에 사라져 있던 삼십 년 전 저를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 버리고 간 한국인 입양 어머니의 편지였죠. 그곳에는 저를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 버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지 변명인지 모를 하나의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한국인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던 미국인 새아버지는 라스베이거스의 심각한 도박 상술에 걸려 몇십억 대가 넘는 빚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 미국의 한 조직에서 돈을 빌린 미국인 새아버지는 그 돈마저 갚지 못해 그때 당시 여덟 살의 어린아이였던 저를 조직에 팔아넘기려 했다는 사실이 적혀 있더군요. 아저씨의 휴대폰을 우연히 보게 되어 이 사실을 알게 된 한국인 어머니께서는 조직원들이 직접 제가 살고 있는 집을 찾아오기 전 저를 지키기 위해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 버리게 되었던 것이었고 혹시 조직들이 아버지를 이용해 저에 대한 신상을 알아내고 찾아올까봐 기존 입양 절차를 진행해 남아있던 신상 주소마저 삭제시킨 뒤 강제적인 파양 처리를 했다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 저를 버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의 끝에는 자신 또한 한국의 김하윤이라는 딸이 하나 있는데 아마 모든 상황이 잘 처리되고 맞아 떨어지게 된다면 수십 년 후 김하윤이라는 사람이 저를 찾아오게 될 것이라며 미안하다는 말이 적혀 있었죠. 저를 버렸다는 모든 사실이 백 퍼센트 이해되지는 않았지만 저는 편지를 읽어내려가면서 알 수 없는 눈물을 흘렸고 왜 이제서야 라는 말만을 반복하면서 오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제가 더욱 놀랐던 것은 한국인 어머니께서 저를 라스베이거스 지하도 시설에 놔두고 가기 전 그곳의 노숙자분들 그리고 저를 또 다르게 돌봐주신 라스베이거스 근처 급식소를 운영하는 한국인 아저씨에게도 저에 대한 얘기를 해놓고 자기 대신 저를 보살펴달라며 모든 부탁을 해놨던 것이었죠. 모든 사람이 저에 대해 이러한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다는 것에 화가 나기는 했지만 만약 조금이라도 어린 여자아이가 라스베이거스 지하도에 있다는 소문이 나게 된다면 저를 결국 찾아냈을 라스베이거스의 사채업 조직원들을 생각하니 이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편지를 다 읽은 그 순간 제 앞에 있던 한국인 여성은 자신의 이름이 김하윤이라는 말과 함께 지금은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가 저와 자신의 이름으로 유산을 남겨두고 갔다면서 저와 똑같은 모양의 팔찌를 들어 올린 채 자신과 함께 이제는 한국으로 돌아가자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더군요. 거짓말 같은 저희 인생에 저는 그 김하윤이라는 저를 입양한 한국인 새어머니의 딸과 함께 미친 듯이 껴안은 채 웃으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저는 저의 유일한 가족이자 여동생인 하윤이와 함께 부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이러한 소식이 라스베이거스에서 소문이 난 이후 몇몇 조직원들이 지하도 시설에 저를 찾아왔다는 사실을 그곳에 있던 급식소 한국인 아저씨를 통해 듣기는 했지만 이미 그때 당시에 저는 그곳을 떠난 이후였죠. 미국의 몇몇 방송사에서도 저에게 인터뷰 요청을 해오기는 했지만 저는 혹시 모를 저희 신상 노출과 생존 여부조차 모를 저를 팔아넘긴 미국인 입양아버지, 즉 지금은 남이 되어버린 그 사람의 위험 때문에 어떠한 인터뷰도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저의 여동생 하윤이와 함께 그저 평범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지금 저는 종종 하윤이와 함께 부산의 납골당에 가서 저를 입양하셨던 그리고 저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한국인 어머니의 얼굴을 보고 오기도 합니다. 이제는 더는 볼 수 없지만 그곳에 있는 사진만큼은 제가 기억하던 저를 처음 입양한 삼십 년 전 한국인 어머니의 얼굴이 남아있기 때문이죠.